뭐 이 차 뭐야? 와, 이 차 뭔데? 존나 신기하네. 왜? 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카트라이더 방송 넘버원 BJ 김택환입니다. 오늘은 저도 처음 본 차를 한번 시승을 해드릴까 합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이 차는. 예. 뭐죠, 이 차? 카트라이더 14년 하면서 이 차는 처음 봐. 유코튼 P-B, 이거 뭐죠, 이거? 와, 진짜 저도 처음 봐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신기하네. 유코튼 P-B? 뭐지, 이 차? 유코튼 P-B? 아, PC방 전용 차구나. 오. 오, 깔끔한데? 깔끔한데요? PC방 차를 근데 어떻게 받았어, 너는? 대단하네. 우리 팩트부 대단한데요? 팩트부 계정이 있는데, 유코튼 PB. 차 옵션을 일단 좀 볼까요? 5강입니까, 이거? 5강이네요. PC방을 위한 유코튼 P-B. PC방, 아, PC방 약자네. PC방 약자. P-B. 스피드전에서 부서 지속시간 플러스 3. 스피드전 드리프트 게이지 충전량 플러스 2. 스피드전에서 변신 부스터 가속도 증가 플러스 2. 오, 희한하네. 자, 이 방에서 한번 타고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코튼 P-1. 아, P-B. 자, 공방에서 이 차를 타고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반응은 어떨까? 저 차 뭐지? 이러겠다, 1등하면. 와, 유엔진 존나 적응 안 되네. 와, 유엔진 소리 보소. 아, 이거 드리프트 안 되잖아, 맞지? 실력으로 잡아야 돼. 실력으로 잡아야 된다. 아, 톡톡이로 잡아야 돼. 뒤에 친구는 드래프트를 빨면서 존나 따라오는데 실수했죠. 와, 이거 톡톡이로 진짜 올리 톡톡이로 역전해야 된다. 나와 이 끙끙 새끼야. 덤벼라 끙끙아. 덤벼라 끙끙이.
오, 차 재밌는데 이거. 방장님 그 차 뭐예요? 이러겠다. 사이즈 나오네. 아! 무리했다. 1등 해야 된다. 클래스가 있지. 그래도 1등 해야지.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렇게 빠르진 않다. 확실히 2엔진이라서. <clears throat> 라인으로 승부해야 되네. 죽이고. <laughs> 어디서 감히 몸싸움을. 수고이 됐으네. 깔끔하게 택환스럽게 마무리합니다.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 Thank you 살아있네 최고. 이 플레이를 유튜브 팬분들께 바칩니다. 좋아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자, 대저택 은밀한 지하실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랄라라 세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랄라라 세이님 어서오시고요. 막 밀지 마라. 밀지 마이소. 넌 드리프트 없다 임마. 아, 달라붙냐.
라인. 와, 끌기 못했다. 사뿐하지 않습니까? 와, 기록 보소. 와우, 쉣. 랄라라 세이님, 서포, 소울 오브 히로즈 사전 예약 감사합니다. 16개 최고 감사드리고 1등 마무리합니다. 이제 방장 먹겠지, 그래도. 방장님 차 뭐예요? 안 하네, 아무도. 차 색깔 근데 간지난다. 보라색. 방장님 차 뭐예요? 아무도 안 하네. 관심이 없네. 이 사람들 관심이 없구만. 근데 확실히 구인진이 지금 많은 상태에서 워낙 좋은 차들이 많으니까 존나 느려 보이네요, 솔직히. 솔직하게 얘기해서. 근데 차는 이쁘다. 색깔이. 색깔이 이쁘다 했습니다. 디자인은 뭐 그냥 그렇고 색깔이 이쁘네. 보라색. 드리프트가 없으니까 좀 이상하다 근데. 근데 좀 하나 좋은 점을 찾았어. 몸싸움이 좀 잘 되는 것 같아. 포톤이 몸싸움이 좋아. 아, 야야야야, 이 끙끙이 새끼야. 벗지마. 자, 역전 간다. 가자. 택환 프레스는 딱 여기서, 아씨, 야, 이 끙끙이 새끼들아. 좀 가자. 가자. 1등 가자. 빠지고. 아, 뭐하냐, 쟤. 심각한데. 뭐 하십니까? 아, 뒷구리 하고 싶다. 뒷구리 말고, 이런 거 보여줘야죠. 바로 앞에 있을 때.
안정성 괜찮은데? 오! 오! 못할 뻔. 3, 2, 1. 마무리. 됐나요, 맞나요? 좋아요. 쌤 살아있는 최고. 마무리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코튼 P-B를 시승해봤고요. 새로운 저도 모르는 차를 타봤네요. 이 차를 얻을 수 없대요. 이제 레어차가 됐네요. 무제한 어떻게 봤냐 근데 진짜 뽑기였나 이게 옛날에. 아무튼 저도 생전 모르는 신기한 차를 시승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팬분들께 이런 차 있다는 걸 보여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차 외관 한번 구경시켜드리면서 유튜브 좋아요, 이 영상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김택환 유튜브 채널 구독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다음에도 더 멋진 신기한 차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슈루루 안녕.